광명송 빛의 노래 백태종 저 공생명연구소. 백태종은 1955년생이다. 20대 때 10년과 30대 초반까지 산사에서 살면서 화두공안을 참구했고 이후 상경해 시인으로 활동하다가 파동역학을 연구했다. 파동장비 MRT와 체질 분석 장비 이와오를 개발해 한의계에 보급하는 활동을 하다가 파동 연구의 일환으로 빅뱅의 잔광인 우주 배경 복사에서 진공 성분의 빛을 포집해 이를 태양에 전사함으로써 태양에 밝아진 진공빛이 지구 전역을 비추도록 유도하는 작업을 수행하게 되었다. 2019년 현재 공생명연구소를 운영 중이다. vit31@naver.com. 활동한 자취 해와 나 사이의 나뭇잎 1991년, 인혁 1996년, 장치 미세파동 분석 장치 MRTOM21 2000년, 체질 분석 엔진 이와오 2009년, 빛 운영장치 공생명 2011년, 논문 주역 64개와 MRTOM의 64상 체질론 한국정신과학학회 2000년, 이와오의 정보에너지 분석 연구 한국정신과학학회 2009년, 진공빛 취득의 의의와 그 운영에 관하여 한국정신과학학회 2013년, 선도의 밝음과 진공빛에 관한 양자역학적 이해 한국정신과학학회 2014년, 빛 명상의 방법과 의의 한국정신과학학회 2015년, 제2권 광명송 빛의 노래. 광명송은 빛의 노래라는 뜻으로 저자가 빛 운영 기법의 일환으로 사람들이 진공성분의 빛을 현실의 삶에 불러올 수 있도록 노래를 지은 것이다. 광명송은 빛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송가의 성격을 가지는 것이며 공적 영지의 광명, 성자신의 자성으로 일컬어진 참 자아의 빛이 깨어나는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빛의 길에 해당한다는 것을 누구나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다. 광명송하면 진공빛이 밝아지는 응답이 일어난다는 것은 인간 세상에서 처음 생겨나는 현상이어서 충격적일 것이고 상식을 초월한 뉴스가 될 것이지만 누가 광명송을 하더라도 효과가 곧바로 나타나고 반복적인 광명송을 통해 빛에서 생각과 행동이 일어나는 빛의 사람으로 변모할 수 있게 될 것이므로 논란은 아침 햇살에 사라지는 새벽 안개처럼 해소될 것이다.
광명송은 앞서 출간된 제1권 진공빛 천지인의 밝히다에서 밝힌 빛 운영이 진척되어서 천지와 사람에서 진공빛이 밝아지고 있는 것에 따라 생겨나는 것이다. 따라서 앞으로 빛 운영이 계속해서 진척되어 갈수록 광명송 효과는 더욱 뚜렷하고 커질 것이라는 점도 알아두자.